안녕하세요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 김선생입니다. 오늘은 일론머스크의 코인 지지 중단 선언과 그에 따른 시바이누의 전망을 전해드리면서 영상 마지막에는 하락장일 때 반대로 폭등하는 밈코인 탑3를 공개하려고 하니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일론머스크가 암호화폐에 대한 공식 지지를 더 이상 하지 않겠다는 영상을 공개했습니다. 코인 시장에서 일론머스크의 말 한마디, 연관성 하나가 코인 가격에 엄청난 영향을 미쳤던 만큼 업계에 큰 충격을 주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일론머스크의 지지로 수백만 퍼센트가 올랐던 우리의 시바이누는 더 이상 기회가 없을까요? 다행히도 일론머스크가 지지하지 않겠다고 선언한 대상은 비트코인을 제외한 기술 기반 메이저 코인과 알트코인들이고, 도지, 시바이누 같은 강아지 밈과 여타 밈코인에 대한 언급은 조만간 계속할 것이라고 오히려 기회의 문을 열어줬습니다. 따라서 비트코인이나 우리의 시바이누 또한 일론머스크의 언급이 한 번만 더 잘 이루어진다면 다시 상승하는 건 어렵지 않은 일이 되겠죠. 다만 한 가지 확실하게 말씀드리고 싶은 건 비트코인이나 리플, 시바이누 같은 유명한 코인들은 더 이상 드라마틱한 인생을 바꿀 만한 수익을 가져다 줄 수가 없다는 거예요. 이미 시총이 너무 높아져 버렸기 때문에 구조적으로 불가능하죠. 하지만 우리와 같은 일반 서민들 중 몇십억, 몇백억이라는 돈을 번 사람들의 공통점은 도지, 시바이누 같은 밈코인의 초기 투자자였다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부터 제가 암호화폐 시장에서 200억의 자산을 만들 수 있었던 방법과 마지막 기회의 시장에서 100만 배 폭등을 할 기회의 코인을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단돈 10,000원으로 100억을 벌 수 있는 이야기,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100억. 저는 4년 전 밈코인으로 하루아침에 100억을 벌었고 지금은 220억의 자산을 운영하고 있죠. 불확실성이 큰 지금 상황에서 현재 제 자산의 50% 정도는 현금으로 보유하고 있고 나머지 30%는 비트코인으로 보유하고 있으며 19%는 메이저 알트코인에 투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1% 정도는 아직 주목받지 않은 밈코인들에 투자를 하고 있죠. 이렇게 1%를 투자하는 이유는 아주 간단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시총이 너무 큰 이미 사람들이 다 아는 코인들은 큰 돈을 벌 수가 없는 구조이기 때문이죠. 제가 실제로 한 번에 100억을 벌게 된 것도 이 밈코인 중에 하나인 시바이누의 비중이 가장 큰데요. 저는 시바이누의 초기 투자자로 세상에 시바이누가 크게 알려지기 전 투자를 했었습니다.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시바이누가 아니라 일론 머스크에 투자를 한 것이죠. 이 일론 머스크가 코인 시장에 미치는 영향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일론 머스크와 연관성이 있을 만한 코인들에 10,000원, 50,000원, 10만원씩 투자를 했었습니다. 그리고 다들 아시는 것처럼 400만원을 투자해서 1조를 벌 수 있었던 역사적인 폭등이 나왔었죠. 그렇게 저는 100억이 넘는 돈을 하루 아침에 벌게 되었죠. 제 투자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 자산을 지키는 투자. 둘째, 자산을 늘리는 투자.
제 자산을 인플레이션에서 지켜주는 것은 비트코인이나 기술력 있는 알트코인들이지만 진짜로 몇억, 몇십억 이상 벌어다 주던 것은 준비는 되어 있지만 아직 세상에 알려지지 않는 밈코인들입니다. 코인에만 100억이 넘게 투자하고 있는 저도 아무리 많아야 이 밈코인들 한 종목에는 몇만 원에서 몇십만 원 정도만 투자하고 오히려 투자하는 종목의 가지수를 늘리고 있죠. 그런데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면 오히려 부정적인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그냥 운이 좋아서 번 거 아닌가? 저는요, 그 흔한 사은품 한번 당첨되지 못했던 사람이에요. 로또를 매주 10,000원씩 샀어도 단 한 번도 당첨된 적이 없는 사람입니다. 하지만 계속해서 자산을 늘려갈 수 있었던 것은 큰 돈은 리스크가 적은 방식으로 코인 시장의 사이클에 맞춰서 투자를 해왔고, 아주 작은 돈, 누구에게는 커피 한 잔, 담배 한 갑 살 때 저는 그 5,000원, 10,000원으로 밈코인이라는 기적에 투자를 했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사는 로또 814만 5060분의 1의 확률 같은 불가능한 수치가 아닌 30%, 50%의 확률까지 그 근거를 찾았을 때 아주 작은 돈으로 밈코인을 사왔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는 오늘 자산을 지키는 뻔한 방법이 아닌 5,000원, 10,000원으로도 몇십억, 몇백억을 벌 수 있는, 인생을 송두리째 바꿀 수 있는 밈코인 세 가지를 알려드릴 테니 지금부터 집중해 주시길 바랍니다. 밈코인에 해당하는 코인들은 수만 가지가 넘고 지금 이 시간에도 새로운 밈코인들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진짜 큰 돈을 벌어다 줄 코인을 찾기 위해서 운이 아닌 확률을 높이기 위해서 확실한 기준이 있어야 했고, 수년간의 시간 끝에 이 100억을 벌게 해준 그 기준을 먼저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그 첫 번째는 캐릭터성입니다. 밈코인의 시작은 언제나 누가 봐도 기억에 남는 캐릭터에서 시작이 돼요. 도지코인의 견, 시바이누의 상징성처럼 강력한 비주얼과 스토리, 이게 핵심입니다. 두 번째는 커뮤니티. 가격을 끌어올리는 진짜 힘은 커뮤니티입니다. 도지 패밀리, 시바이누 아미처럼 충성도 높은 집단이 있는 코인만이 폭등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세 번째, 희소성. 비트코인은 반감기라는 시스템으로 공급이 줄며 자연스럽게 가격이 올라갔고, 시바이누는 소각 캠페인을 통해 유통량 자체를 줄였습니다. 공급이 제한되어야 수요가 힘을 발휘하겠죠. 네 번째는 초기 접근성입니다. 진짜 돈을 버는 사람은 늘 초기 투자자들이었어요. 언론에 노출되고 매스컴을 타기 전, 그때가 기회라는 거죠. 이 네 가지 기준을 모두 충족시키는 코인이 제가 지금 소개할 세 가지 밈코인들입니다. 지금부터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 솔락시 코인입니다. 전문가들의 많은 호평을 받고 있는 이 종목은 솔라나 블록체인을 위한 최초의 레이어 2 솔루션이자 multi-chain 확장 가능성을 갖추었으며, 이미 솔라나 생태계에 밈코인들이 큰 상승을 이뤄냈던 결과들을 토대로 전 세계적 코인 투자자들에게 이미 큰 눈길을 받고 있죠. 심지어 해당 토큰 보유자를 위한 높은 보상률의 staking 프로그램까지 제공하고 있어 여러분들도 주목하면 아주 좋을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BTC 불코인이 되겠습니다. 코인판의 대장 코인인 비트코인의 테마 밈코인이며 비트코인이 상승하고 있는 시점에서 비트코인 가격 milestone 도달 시 보유자들에게 비트불 airdrop 보상까지 지급을 해주는 파격적인 보상을 진행하고 있는 코인입니다. 비트코인의 상승이 계속적으로 나와주기만 한다면 무한한 발전이 거론되는 코인이며 디스플레이션 토큰 소각까지 진행하여 자체 성장성까지 도모하고 있고 staking에 대한 높은 연이율 보상까지 진행하고 있어 많은 투자자들이 장기 홀더 포지션을 유지하고 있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미 사전 판매에서 대성공을 거두었던 실적이 있고 수많은 투자자가 몰리며 모금액만 698만 달러, 우리 돈 약 100억 원에 가까운 금액을 넘긴 기록까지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해외 거래소에만 상장되어 있고 국내 거래소에는 없어서 접근성이 물론 어려울 수는 있지만 반대로 미리 선점해두면 대형 거래소 상장 시 더 큰 상승률과 성장력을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큰 성장 가능성을 가지고 있으며 아직 일반인들에게는 정보가 도출되진 않았지만 유독 전문가들이 단기적으로 500배 또는 1000배까지 성장 가능성을 확신하고 있는 기회의 코인이 있습니다. 저뿐만이 아니라 많은 트레이더들이 상승 확률이 100%에 가깝다고 대답하는 코인이라는 점이 있고 기술력과 커뮤니티 또한 매우 높은 평가를 받고 있는데요. 이 정도면 여러분들의 단돈 5,000원, 10,000원 정도는 충분히 모험을 해볼 수 있는 그런 종목이라고 볼 수 있겠죠. 게다가 가장 중요한 캐릭터성 점수도 만점에 가깝습니다. 마치 시바이누와 도지, 페페코인이 수십만, 수백만 퍼센트를 올렸던 것처럼 이 기회의 코인 또한 절대 만만치 않은 흥행이 보장된 캐릭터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전 시바이누의 9억 배 폭등을 만들었던 일론 머스크와도 밀접한 관련이 있는 코인이고 빠른 시일 내에 대형 거래소인 업비트와 바이낸스 상장이 거의 확정되어 있는 코인인데요. 하지만 이 기회의 코인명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싶어도 당장은 그럴 수가 없습니다. 제 방송을 자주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종목 공유를 핑계로 시청자분들에게 개인적으로 금전을 요구한다거나 멤버십 가입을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유료방 업자들이 제가 분석한 종목을 돈 받고 팔아먹는 경우가 더욱더 많아지고 있다는 제보가 들어오더라고요. 그래서 이 종목만큼은 희망하시는 분들께만, 정말 간절하신 분들의 신청에 한해서만 제가 직접 확인 후 공유해 드리려고 합니다. 자, 도지, 시바이누, 페페를 뛰어넘어 올해 안으로 무려 100만 배 폭등이 10,000원만 사도 100억을 벌 수 있는 기회의 코인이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아래 더보기나 댓글란에 있는 무료 정보 공유 링크를 통해 신청서를 남겨주시면 되는데요. 간혹 이메일로 남겨주시는 분들이 계신데 그러면 사칭범 업자인지 확인을 하지 못해 정보를 드리기 어려우니까 꼭 해당 신청서 양식에 맞춰서 작성해주세요. 그리고 중요한 건 신청 후에 꼭 댓글로 완료라고 남겨주세요. 그래야 제가 구독자분인지 하나하나 확인하고 신청해주신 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코인의 이름, 매수매도 타점, 분석 자료까지 모두 보내드리겠습니다. 이 코인 단기로도 500배는 기본이고 반년 정도만 가지고 간다고 해도 100만 배, 즉 10,000원만 사도 100억입니다. 물론 믿기 어렵다고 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10,000원이라도 사놓으세요. 아니 5,000원도 괜찮습니다. 그냥 로또 한 장 사놨다고 생각하시라는 거예요. 그러다가 나중에 기사가 뜨고 현실화가 될 때면 여러분들의 인생은 달라졌을 겁니다. 여러분들도 다 아시잖아요. 이 상태로 가다간 지금의 평범함조차 곧 가난으로 바뀔 수 있다는 걸요. 그런데 방법이 없으니 그저 로또 한 장 사서 일주일 동안 상상만 하셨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 주는요, 그 로또 살 10,000원을 불가능한 확률이 아닌 현실적인 기회에 투자해보는 건 어떠세요? 한 가지 확실한 건 이보다 더 큰 기회, 저희가 살아있는 동안에는 다신 오지 않을 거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 마지막 기회를 잡을 시간은 아직 남아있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신 여러분들은 절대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김선생이었습니다.